안녕하세요. Shopify 어, 에이팩 전략 파트너십을 맡고 있는 정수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어, 비도 오고 하는데 어, 많이 와주셔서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최대한 어, Shopify에 대한 저희 한국, 어, 한국 셀러들을 위한 어, 일본 진출의 전략에 대해서 어, 간략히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어, Shopify의 핵심 기능과 전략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Shopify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해드리겠는데요. 저희는 이제 어, 전 세계 이커머스를 선도하는 SaaS 기반의 어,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수백만 개의 브랜드가 전 세계적으로 Shopify를 통해서 어, 이커머스, 이, 이커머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는 어, 작년만 해도 거의 십조 원이 되는 어, 매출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규모적으로 보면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커머스를 선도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저희가 사실 저희 이제 오리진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은 이십 년 전에 저희 이제 씨이오인 토비가 어, 온라인 선상에서 이제 스노보드를 팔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희 이제 Shopify는 캐나다의 기업인데 어, 캐나다에 가면은 뭐 snowboarding, 스키도 많이 타잖아요. 그 겨울이 어, 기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스노보드를 파시기 시작했는데 그 닷컴 시대에 어, 시작됐던 그런 이커머스 어, 플랫폼이 이제 오늘의 어, Shopify의 오리진 스토리인 어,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오늘에 이어서는 음, 네, 거의 이백 개 이상의 국가에서 어, 꽤 큰 규모로 이커머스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Shopify의 가장 큰 강점은, 어, 장점은 무한한 연결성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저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만 개 이상의 어, 앱이랑 연동되고 어, 사만 개 이상의 어, 파트너사들이랑 같이 긴밀, 어, 같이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브랜드가 필요하는 거의 모든 기능을 유연하게 어, 사용할 수 있고 이미 연동도 돼 있고 해서 어, 저희 이제 그런 이커머스 생태계가 가장 큰 Shopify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요. 어, 또 이, 또한 이러한 것도 이제 Shopify에서는 에이팩 지역으로도 어, 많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payment gateway, logistics, 이알피, 더블유엠에스 이런 경우도 이제 아시아의 대부분의 앱이랑 어, 연동이 많이 되었죠. 그래서 어, 복잡한 그런 커스터마이징이 없어도 어, 아시아 뭐 내지 세계적으로 어, 이제 각국의 최적화된 어, 런칭, 이커머스 런칭이 가능, 가능하시다는 점 어, 말씀드립니다.
자, 이 결과 전 세계는 물론 어, 아시아 전역에 어, 그리고 한국의 어, 대부분의 이커머스 그런 플랫폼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흔히 많이 아시는 브랜드들일 거예요. 뭐 Allbirds, Gymshark, 어, Crate and Barrel, 미스터 Beast 이러한 브랜드들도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커머스를 어, 파워하고 있고요. 어, 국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역직구로 어, 많이 이커머스를 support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 아모레퍼시픽 그런 K 뷰티 화장품 업체랑 많이 하고 있고요. 어, K 패션, K 푸드, K 엔터테인먼트 등 이제 역직구로 수출을 많이 하는 어, 브랜드랑 어, 긴밀히 네, 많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브랜드들이 글로벌 마켓에 진입하고 현지화 전, 전략을 어, 실행하는데 이제 다양한 채널에서 고객을, 고객을 좀 채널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게이트웨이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게 Shopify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이제 지난 몇 년 동안 어, 거의 디지털 commerce 분야에서는 거의 이제 확고한 리더로 자리매김을 했고요. 어, 이거는 그냥 아이디씨랑 가트너의 그런 어, 리서치 company들이 좀 이렇게 어, 제시해 준 데이터인데요. 어, 쇼, 아무래도 이제 이커머스 선상에서는 어, Shopify가 좀 어, leading하는 어, 플랫폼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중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매년 두 번씩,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그런 여러 중요한 개선 사항을 많이 출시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Shopify Editions라고 해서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이런 어, 중요한 개선 사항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에이아이가 아주 큰 어, 화제 토픽이었죠. 그래서 저희도 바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에이아이를 이커머스, commerce 선상에 도입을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어, 여러한 에이아이 기능도 많이 출시했던 거고요. 그래서 항상 좀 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commerce moves fast. commerce는 빨리 움직이죠. 근데 Shopify는 더 빠릅니다. Shopify moves faster. 어, 해외를 진출할 때, 즉 일본을 진출할 때 많은 분들이 어, 그런 질문을 하세요. 자, 어, 해외 지, 어, 들어갈 때 뭐 미국에는 아마존이 있고 일본에도 아마존이 있고 라쿠텐이 있고 뭐 동남아 같은 경우는 쇼피, 라자다가 있는데 어, 그냥 marketplace 사용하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어, 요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하는데요. 자, 이게 일본에서 어, 받은 데이터예요. 어, 그래서 자사몰은 이제 신뢰감과 브랜드 충성도를 어, 좀 많이 도와준다는 어, 이런 통계 자료인데요. 어, 일본 소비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사몰이 있는 브랜드에 더 신뢰가 간다고 어, 말씀 주셨고요. 그 비슷한 퍼센티지도, 어, 퍼센티지도 이제 어, 고객의 리, 리뷰 그리고 브랜드의 신뢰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거의 절반은 어, 이게 아무래도 일본 consumer behavior인 것 같아요. 그죠? 어, 조금 그, 그 충성도와 재구매 혜택이 있을수록 더 이제 자사몰에서 어, 구입한다는 음, 그런 통계 어, 자료가 있었습니다. 자, 요 부분도 어, 되게 좀 관심 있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어, 어느 정도 음, 브랜드가 있, 그러니까 brand awareness가 있으시면은 어, 마켓플레이스랑 브랜드 닷컴 자사몰에서 어, 하는 차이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순수히 이제 그 profit margin, 마진으로 봤을 때는 사실 자사몰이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 마진 수, 어, 수익률이 더 있을 수 있다는 저희 이제 리서치 자료입니다. 그래서 어, 마켓플레이스 같은 경우는 처음에 뭐 일본 내지 미국 이런 시장에 진입했을 때 brand awareness에 있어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 이후에 이미 이제 재구매율이 있다. 뭐 예를 들어서 화장품, 이 브랜드 A 화장품이 좋은데 어 그러면은 자사몰에 들어가서 구매해야지. 그러면은 어, 샘플도 어, 뭐 신상품 뭐 이런 샘플도 더 보내주시고 한 그런 어, 충성도가 있기 때문에 어, 고객 익스피리언스에서도 shopper experience에서도 좀 어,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브랜드사 입장에서는 마진율이 어, 훨씬 더 어, 있다는 부분을 어, 강조드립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제 확장성인 것 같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SaaS 기반이다 보니까 모든 그런 그 뭐 신, 그 새로운 features 같은 게 어, 항상 어, 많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의 가동률이 있어요. 어, 이 뜻은 즉 거의 플랫폼이 거의 백 퍼센트 이제 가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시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이커머스의 그 블랙 프라이데이 이커머스의 이십 퍼센트가 사실 쇼피파이로, 어, 쇼피파이 플랫폼을 통해서 어, 진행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 그 정도의 그런 어, 인파, 인프라를 서포트할 수 있으면은 어, 가동률이 꽤 어, 좋은 거죠.
그리고 혁신적인다는 부분 어, 말씀드리고요. 어, 혹시 관심 있으시는 분들은 한번 Shopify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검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 이커머스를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지, 뭐 신제품 론칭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좀 신제품 빨리 론칭을 할 수 있을까요? 마케팅 캠페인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런 게 요즘 에이아이로 어, 많이 그런 그 어드바이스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혁신적인 부분에서도 있고, 어, 좀 장점을, 장점이 있고, 어, 세 번째는 생태계죠. 아까 말씀드린 이제 거의 만 개 이상의 어, 앱 생태계. 어, 그리고 사용도 편리해요. 어, 저희가 이제 어, 개발자도 사용할 수 있는 Shopify, 그러니까 개발자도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는 Shopify 플랫폼인데 사실 이렇게 사용 <clears throat> 실무진들이 좀 사용하실 수 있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하는 사용 편리함이 있고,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훨씬 더 나은 알오아이, 그죠? 뭐 이렇게 조금 바꾸려고 하시면은 굳이 뭐, 어, 기술적인 그런 도움이 필요하지 않고 그냥 시스템 어, 선상에서, 플랫폼 선상에서 바로바로 어, 바꿀 수 있, 있는 부분이 이제 더, 더 나은 알오아이를 어, 보장합니다. 플러스랑 어드밴스 라이선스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릴게요. 이게 조금 Shopify를 이미 아신다는 부분은 어, 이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어, 일단 저희 라이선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어, 여러 가지 라이선스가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자영업을 시작하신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뭐 베이직 라이선스부터 어, 그냥 어드밴스 라이선스가 있고요. 어느 정도 중견 기업이 이상이라고 하시면은 최소한은 어드밴스 내지 플러스 라이선스를 어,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어, 간단하게 이제 몇 가지 플러스랑 어드밴스에 대한 음, 그런 기능 차이를 설명해 드리는데요. 이게 저희가 질문을 많, 많이 받는 이유가 어 이렇게 웹사이트 선상에서 보면은 어, 어드밴스에도 이러한 기능이 있고 플러스에도 이러한 기능이 있는데 무슨 차이가 있죠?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음, 일단 딱 보기에는 음, 두 가지 라이선스 다 이러한 기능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플러스가 어, 훨씬 더 어, 서포 이런 기능 그 심층화에 있어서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어, 서포트가 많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몇 가지 어, 예시를 드려볼게요. 일단 checkout customization이라는 게 있는데요. checkout customization은 이제 마지막 결제 부분에서 어, 그러한 필드를 좀 이렇게 구체화하는 부분에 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드밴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간단한 베이직 그 브랜딩만 추가해서 할 수 있는데 국내 고객이시라면은, 국내 이제 브랜드라면은 이제 저희 이제 Local 그 address field, 예를 들어 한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주소 기입을 할 때 우편 번호를 먼저 기입을 해야 돼요. 그게 사실 외국이랑은 좀 다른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사실 customization이 어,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payment, 결제 수단. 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사실 분, 저희가 지금 한국에 어, Shopify Payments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 local 그런 payment 피지사랑 연동하는 부분이 필요해서 사실 플러스 라이선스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네, 이제 국내 브랜드라면은 아무래도 플러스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에이피아이 call limit에서도 간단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가 Shopify 하면은 이제 되게 이커머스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사실 그 어, 수준을 이미 지나, 지나서 이제 오늘날의 Shopify는 omni-commerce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Omni-commerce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backend에 뭐 더블유엠에스, 오엠에스, 이알피 이러한 여러 시스템이랑 연동도 가능하고 어, 혹시 뭐 일본 진출하실 때 예를 들어서 요즘은 그런 그 pop-up shop 많이 하시죠. 어, 실제로 오프라인 그 매장을 어, 생각하시려고 하면은 그런 것도 연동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게 사실 그런 거를 하시려면은 사실 에이피아이 그 호출 수가 훨씬 더 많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advanced에서는 거의 좀 많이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omni-commerce를 생각하시면은 플러스 라이선스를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이외에 어, 예를 들어서 그런 어, custom logic function, 막 이런 마케팅, 뭐 할인, 마케팅 캠페인, 할인율, 뭐 product launch 이런 걸 많이 하신다. 그러면은 Shopify Functions로 이제 자동화 이런 부분을 자동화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어, 이것도 사실 플러스에서 많이 가능하고요. 어, 물론 transaction fee도 이제 플러스에서 훨씬 더 수월한 부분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월 매출이 어, 일억 정도 된다. 그러면 플러스에서는 어, 그런 transaction fee가 뭐 백오십만 원 정도? 근데 Advanced를 사용하시면 거의 아직 육백만 원 정도의 그런 수수료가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차이가 꽤 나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좀 organization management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는데요. 플러스 라이센스 선상에서는 사실 열 개의 어, 도메인이 이미 포함되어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은 음, 플러스 라이센스에서 어, 한국 웹사이트 구축, 이커머스 웹사이트 구축도 할 수 있고 일본도 할 수 있고 미국, 어, 뭐 여러 국가들 모두 다 포함할 수 있습니다. 어, 심지어 혹시 이제 디투씨를 떠나서 뭐 비투비도 하신다. 예를 들어서 뭐 화장품 회사인데 이제 어, 디투씨보다는 좀 비투비, 그러니까 일본이나 뭐 미국 그런 distributor를 찾아서 하신다. 그러면 사실 그 비투비 오더도 어, 이, 그 Shopify 선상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중견 기업 이상이면은 그리고 좀 스케일을 빨리 하시려면은 아무래도 플러스 라이선스가 훨씬 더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네, 이것도 어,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일본 팀, 국내 팀, 뭐 동남아 팀, 미국 팀 이렇게 따로 어, 그러니까 분리 분별 역할을 하시는 부분, 어, 이게 아무래도 플러스에 좀 어, 많이 어, 탑재되어 있다는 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어, in conclusion을 <laughs> 말씀드리면은 어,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스케일을 빨리 하시려면은 플러스 라이선스가 가장 이상적이다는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결국 결국에는 왜 Shopify Plus를 사용하여 역직구 거래를 하나요? 어, 일단은 국제 판매 관리를 모두 한 곳에서 할 수 있죠. 그리고 어, 새로운 시장을 쉽게 진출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통상적으로 듣기에는 이제 국내에서 cross border를 하시려면은 대부분 이제 미국 시장, 일본 시장을 이제 제일 타겟으로 보시는데 그 이후에 뭐 어, 대만도 진출하고 싶어요, 뭐 동남아도 진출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사실 이 Shopify 플랫폼에서 구축한 이커머스 그 storefront를 그냥 거의 copy paste 를 하시면 돼요. 이미 template이나 그런 게 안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스케 새로운 진, 시장을 진, 쉽게 더 진출할 수 있게 어, 그러한 어, 네, 옵션을 드리는 거고요. 뭐 국가별 재고 컨트롤, 뭐 다중화 화폐 지원, 그리고 정확한 관세 계산, 세금 비용 계산 이런 것도 모두 이제 플러스 선상에서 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Shopify를 통한 이제 omni-commerce 관리에 대해서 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어, 이게 간단하게 그러니까 저희 고객 경험이 어떠할까라는 이제 다이어그램을 한번 어, 형성해 봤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한국 브랜드가 일본에 진출한다. 그러면은 이제 온라인에서 직접 디투씨 구매를 할 수 있고, 뭐 팝업 샵이 생기셨다. 매장 구입, 실제로 이제 오프라인으로 가서 매장 구입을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마켓플레이스에서도 구, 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죠? 라쿠텐, 뭐 아마존 이런 데서 주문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 Shopify backend로 모두 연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마켓플레이스로 하든 디투씨, 온라인 디투씨로 하든 모두 이제 Shopify backend에서 뭐 주문, 재고 관리, 상품 관리 이런 거를 한꺼번에 어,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요. 이게 저희 backend에서 뭐 지금 사용하시는 오엠에스, 더블유엠에스, 이알피 이런 거랑 모두 연동을 하실 수가 있어서 사실상 실무진 입장에서는 그냥 어, 매일 아침 이렇게 출근해서 Shopify 플랫폼만 로그인하셔서 모든 데이터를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어요. 이미 이제 backend에 이런 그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 진정한 어, omni-commerce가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이미 어, 이커머스를 떠나서 omni-commerce에 포커스를 두고 있고요. 어, 간단하게 이제 일본에서 사용하는 Shopify 기능들에 대해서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어, 마케팅적으로는 저희 이제 다음에 파트너사인 삼백씨비티에서 준비해 주셨고요. 어, backend 뭐 logistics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네, 사가와 어, 도 많이 사용하시고 뭐 order 오엠에스, 더블유엠에스 어, 그리고 그런 그 배송 optimization, flexible shipping 이러한 어, 플랫폼을 어, 일본에서 많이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 질문 많이 받습니다. Payments. 자, 어, <laughs> 사진을 많이 찍어주시네요. 네, 어, 이 부분은 사실 그 법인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어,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본에 법인이 있으시다. 그게 사실 가장 이상, 이상적이긴 해요. 그래서 어, 일본에 법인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일본 법인을 사용하셔서 Shopify setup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Shopify Payments 그리고 이미 그 local 피지사랑 어, 연동이 되어 있어서 어, local 피지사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 법인이 있으시면은 이러한 피지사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현재 일본 법인이 없으시다, 국내 법인으로 하시겠다. 그러면은 이제 국내 피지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통상적으로 뭐 케이지 이니시스, 포스, 엑시베 이런 데랑 이제 연동이 이미 됐는데요. 음, 어, 심지어 이제 뭐 포스 시스템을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포트원도 어, 요즘 많이 사용하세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법인이 어디 계시냐에 따라서 이게 좀 옵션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자, 요 이후에는 저희 그 파트너사인 어, 삼백씨비티께서 어, 조금 그 case study에 대해서 더 설명해 주시고 좀 더 마케팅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어, 소개시켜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재익 어, 대표님 소개드립니다.